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세 번째 영상을까지 잘 보셨나요? 첫 번째 영상은 하나님에 관한 영상, 두 번째는 사람들 어떻게 죄 가운데 있게 되었는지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세 번째는 예수님이 그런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한 영상이 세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인데요. 그러면 그 예수님이 하신 일에 대한 우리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같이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은 복음이 무엇인가 네 번째, 예수님을 영접하십시오 라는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을 죽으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어떤 특정한 사람, 어떤 특정한 어떤 나라, 민족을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이유는 모든 사람, 세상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죄에 대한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네, 이것을 우리는 담당이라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이 일을 행했는데 그 혜택과 그 영향을 모든 사람이 다 누르지 못합니다. 아이러니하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해 행하셨는데 그것을 누리는 사람은 소수의 사람, 일부의 사람들만 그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 모든 사람을 일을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왜 모든 사람이 그 혜택을 누리지 못할까요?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그 일을 오늘 그것에 대한 대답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뤄놓으신 십자가에서 행하신 일은 모든 사람을 위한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것, 예수님이 이루신 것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이 행하신 그 일을 우리 모두가 다 알고 그것을, 그 혜택을 얻게 되기를 주님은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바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만약에 어렵게 만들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받는 걸 어렵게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그것은 복음이 될 수가 없어요. 기쁜 소식이 될 수 없어요. 만약에 서울대학교가 좋은 학교라는 걸 우리는 다 알잖아요. 하버드 대학이 좋은 대학교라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버드도 좋지만 그 하버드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적다는 게 문제예요. 공부를 어지간히 해서는 하버드 대학에 갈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잘해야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예수님이 행하신 이것을 받는 것을 아주 어렵게 만들어 놨다면 그러면 천국에 가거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굉장히 적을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돈을 많이 낸 사람들에게만 이 혜택이 주어진다면 아주 부자들에게만 가겠죠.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에게만 이 혜택을 준다면 이것도 소수의 사람들만 받게 될 거예요. 반대로 교회 열심히 다니고 또 착한 일을 많이 한 사람들에게 주어진다면 그러면 이것 또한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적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예수님이 이 완벽한 일을 다 행하시고 이것을 우리에게 나눠주실 때 굉장히 쉬운 방법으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것을 가장 어렵지 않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누구든지 이것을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돈이 있든 없든 또 몸이 불편하든 불편하지 않든 힘이 있든 없든 시간이 많든 적든 누구나 이 은혜를 받고 혜택을 받도록 만들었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모든 사람이 뭐 할 수 있도록 이 구원과 하나님이 행하신 이 놀라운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복음이라고 해요. 기쁜 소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죄 가운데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신 이 놀라운 일들을 아주 쉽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쉽게 나의 것으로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셨어요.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 놓으신 겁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나의 것으로 받는 것은 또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다 이루어졌지만 모든 사람이 이것을 혜택을 다 못 누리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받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제가 오늘 그 받는 방법, 예수님께서 이 행하신 이 사역들, 이 일들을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 만드는지를 여러분 말씀을 통해 여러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시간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방법은 이렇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 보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무엇을 얻어요? 구원을 받으리라. 이 구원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건져내다, 거기서 구출해내다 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다, 구원해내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이름은 뜻은 어떤 것이냐면 구원할 사람, 구원할 자라는 뜻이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할 사람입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사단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어떻게 받는다고요? 이 구원을 어떻게 받아요? 예수님이 다 행하신 것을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예수님의 십자가 나를 위한 십자가이고 이것이 나의 죄를 대신 담당하신 십자가라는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조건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방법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쉽고 얼마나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인가요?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 나의 주님으로 시인하는 것. 두 번째로는 내 마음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마음에 믿는 것, 이것입니다. 그래서 어렵게 만들어 놓지 않았어요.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뭐 할 수 있도록, 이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어린아이든지 노인이든지 아프리카에 사는 사람인지 미국에 사는 사람인지 공부를 잘하든지 못하든 우리가 힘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병원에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입으로 말하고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고, 이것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받는, 십자가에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어떤 일이 예수님에게 있었냐면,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실 때 예수님 옆에 두 명의 강도가 있었습니다. 양편에 강도 둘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둘 중에 한 명, 여러분 이 강도들이 십자가의 형을 받았다는 건 가장 끔찍하고 가장 무서운 형벌의 십자가형을 받았다는 것은 이 강도들이 아주 나쁜 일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살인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근데 한편 강도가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을 영접하기 시작합니다. 십자가에 매달려서 지금 십자가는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서서히 사람을 죽게 만드는 게 십자가 형벌인데 그 십자가 형벌인데 그렇게 한 강도가 어떻게 죽어가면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말해요. 누가복음 23장 43절, 죽어가고 있는 사람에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내가 이르노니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왜요? 그가 오늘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영접했기 때문이에요. 그를 마음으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착한 일을 많이 많이 하지 못했어요. 이런 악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사형 선고를 받고 있는 거잖아요. 형 집행을 받고 있고 앞으로 이 사람이 착한 일을 많이 할 겁니까? 아니에요. 이 사람 착한 일을 할 수도 없어요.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몇 시간 후면 죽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뭐 했을 때 이 사람이 자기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예수님을 영접할 때, 마음으로 믿을 때, 영접을 믿는다라는 표현이거든요. 받아들일 때, 그럴 때 이 강도에게 하나님의 이 은혜가 임합니다. 여러분 이걸 은혜라고 얘기해요. 은혜라는 말은 내가 받을 자격이 없는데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 놀라운 호의를 바로 은혜라고 얘기합니다. 이 강도가 마찬가지예요. 이전까지는 잘못 살았던 거예요. 그렇지만 그 순간, 죽는 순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마음으로 믿을 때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너는 오늘 죽으면 어디로 간다? 낙원의 천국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는 건 어렵게 만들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뭐 하기만 하면 돼요. 믿기만 하면 된다고요. 누구를요? 예수님을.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잘못 살았는지 여러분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고 시인하면 이 구원의 선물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이것을 은혜라고 얘기하고 성경은 이것을 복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소식이에요. 여러분, 죄 가운데 모든 사람은 죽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그 죄의 죽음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 사람 앞에, 여러분 그 심판 앞에 서 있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이 이야기는 놀라운 복음의 소식이에요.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 그 죄의 대가를 치러야 되고 사단은 우리를 끌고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지만 죄 문제가 해결이 되면 사단은 여러분을 데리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에게는 죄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어떻게 십자가에서 담당하셨습니다. 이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만 하면 구원을 얻는데요. 여러분, 이 시간 이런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영접하는 자라는 말이 있잖아요. 영접하는 자. 영접한다는 말은 마음으로 받아들인다는 말이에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받고 내가 믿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받아들이는 겁니다. 옆에 있는 그림 보시면 예수님이 지금 문을 두드리고 있잖아요. 이 그림에 보면 이 문은 밖에서 문고리가 없습니다. 밖에서는 이 문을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만 들어가요? 안에서 열어줄 때만 문이 열리고 예수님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두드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이 뭐 하기만 하면 돼요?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돼요. 주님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요. 주님이 행하신 일들을 내가 믿기만 하면 돼요. 나에게 행하신 일들을 내가 고백하고 시인하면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와 죄사함의 은혜를 얻게 만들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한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들이 되는 겁니다.
주님 지금 여러분에게 저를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여러분의 문을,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거예요. 이 시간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의 문을 열고 받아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주님이 여러분의 삶을 들어오셔서 여러분 삶을 다스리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가신 모든 일들이 이제 여러분의 사건, 여러분의 일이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이것은 모든 사람이 받지 못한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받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인 거예요. 근데 이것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면 이 은혜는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오늘 한편 강도, 예수님 옆에서 죽어가고 있는 강도가 예수님 영접하는 순간 그에게 하나님이 그 천국이 오늘 너가 천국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한 것처럼 천국은 착한 일을 많이 해서 가는 게 아니라 천국은 여러분 죄를 많이 안 지어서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 말미암아 죄의 문제가 해결된 사람들, 예수님은 말미암아 의롭게 된 사람들, 네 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오늘 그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영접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제가 도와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줄 거냐면 제 영접 기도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마음으로 지금 믿어지시나요? 그러면 이 마음으로 믿어지는 걸 입으로 고백해야 돼요. 입으로 시인하라고 하잖아요. 그것을 어떻게 시인하는지 오늘 영접 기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접 기도를 따라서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입으로 하셔야 돼요. 제가 천천히 할 테니까 저와 함께 따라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님, 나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값을 담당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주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 이제는 이 고백과 여러분의 마음에 믿는 것을 통해서 이제는 여러분의 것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이 행하신 놀라운 사건들이 이제는 우리 속에서 실제가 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질문을 해보겠어요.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되었습니까? 두 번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을 왜 은혜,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세 번째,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면 우리 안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한번 또 깊이 생각해 보시고 예수님이 행하신 이 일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놀라운 사건이 이제는 다른 사람의 사건이 아니라 이제는 내 안의 사건, 우리 속에 실제로 이루어진 사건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시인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니 감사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시고 감사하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